오, 위험해!
으아, 우리 위험하차.
어, 위험해. 위험해. 위험해.
기훈이 뭐해?
이거 범인을 찾고 있어.
범인?
응, 범인. 범인은 있다거든.
범인이 뭐 했는데?
범인이 지금 이 일 층으로 가고 있어. 범인이, 내가 범인을 어디 알아? 알아?
님지 알아?
응, 범인이 지금 이쪽으로 진짜 올라갔어.
<gasps> 맙소사. 우리는 병원이나 가보자.
맞아. 저기, 저기 일 층 위에, 저기 개, 개, 개를 대포 쓰는 애가 있어.
괴물 대포 쏘는 애가 있다고?
응. 어. 얘들아, 저게 보여?
뭐?
응, 저게 뭔가 보여. 응, 뭐지?
뭘 발견한 거야?
어, 저게 뭐지? 혹시 개를?
에이, 설마.
에이, 쳐봐. 응? 응? 뭐지? 뭐지? 와, 진짜 괴물이야!
아! 도망쳐!
아, 진짜 괴물이야! 진짜.
진짜 괴물?
진짜야. 오!